야, 인사해.
어, 미안, 허리 존나 얇아.
야, 유튜브 올라가도 되냐?
응. 얼굴 좀만 가려줘.
안녕.
어, 어떡해, 그 사람아.
그래?
저기 그거 아니야? 사또 있는데? 지금 없겠지?
사또 있는데? 어?
그치?
사또 없다, 저기.
사또가 누구야? 몰라? 민속촌. 사또가 뭔데?
그 직원들.
그거, 그거 뭐 하는 거야? 사또 아니야?
사또 있는 곳. 맞아. 진짜 오늘 없음. 사또.
맞을래?
뭐가? 알았지? 야, 얘가 나 핥았어, 혀가.
이것 봐, 나한테 오잖아.
어쩔 티비.
얘가 뭐라는 줄 알아? 네 엄마다, 새끼야.
병신이야?
어, 너무 부드러워.
사실 내가 네 엄마야.
고양이 키우고 싶어.
야, 피해.
하지마.
제가 엄마인가 봐. 제일 큰 거 보니까.
저기 우리네. 거기 가서. 따뜻한데?
응. 우와, 이 연탄이 처음 봤어.
나쁘야.
연탄. 야, 고기 같아.
야야, 이거 한번 더 뒤집어.
야, 집게, 집게.
이걸, 더러운데?
괜찮아, 그냥 해. 야, 탄다, 탄다, 탄다.
괜찮아. 빨리. 아, 잠시만.
그냥 해.
위생 따위가 어디.
어, 야, 저거 잘 됐다.
그치?
많이 뒤집어야 되는구나. 어이.
괜찮아, 내 돈이야. 소리 지르지 마. 소리 지르지 내 돈이야, 괜찮아.
아, 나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.
괜찮아, 내 돈이야. 이거를 여기다 넣어.
다시 여기다 넣어.
아니, 탄 거 먹을래. 탄 게 맛있긴 해, 바삭바삭해.
너 뜨거울 텐데.
맛 있는데 이게 무슨 맛이야?
뭔지 알지?
아, 맛있다.
그 새끼한테 팬 바로 답장했거든?
응. 응.
근데 없어졌어. 그리고 한 다섯 시간 뒤에 팬 온 거야.
어디 가지? 아니, 누웠어, 쟤. 일광욕해.
근데 그 음, 떡볶이 추천해준 언니 아이라인이 물고기였어.
어. 어. 아, 나 봤어. 맛있겠다.
나 설렁탕 먹어야지. 갈래?
가자.
설렁탕.
신용카드 결제를 선택하셨습니다. 출력 중입니다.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.
제 거. 그쵸? 우왕.
나만 밥 안에 들어있냐?
재밌겠어? 아니. 노잼 이거.
야, 딱 봐도 노잼이야, 이거.
진짜로? 감자. 젤리봉투. 재밌는데. 이거.